안녕하세요. 삼면이바다의 콥입니다. 아, 이 영상은 지금 이제 백미 파조기랑 백사십 미 그리고 저희가 가정용 소짜리로 판매하는 상품 한번 비교해 드리려고 영상 촬영하게 됐어요. 아, 먼저 제일 작은 사이즈, 저희가 가정용 소 사이즈로 예, 판매하고 있는 지금 백구십오 미 정도 들었거든요. 이 사이즈예요. 지금 크기는 이따가 한번 같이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음, 지금 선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정품이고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보통 그냥 정품으로 예, 주문을 합니다. 파조기로 어, 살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백사십 미부터는 어, 파조기가 지금 굉장히 유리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가미파가 좀 들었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파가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선도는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살도 단단하게 들었고요. 지금 선도가 굉장하게, 예, 예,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빛깔도, 예, 꽤 좋습니다. 지금 파조기라고는 하지만 가정용으로 드시기에는, 어, 전혀 손색 없는, 예, 백사십 미 파조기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어, 파가, 이건 파, 파조기 백 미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파가 여기 들었고요. 지금 여기 들었고 살짝씩 들기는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선도도 굉장히 좋고, 어, 비교적 여기 파가 들었네요. 비교적 굉장히 상태가, 예, 신-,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다가 담고 있었거든요. 주문하시면 이렇게 저희가 깔끔하게, 예, 담아서, 어, 위아래로 얼음 채워가지고 저희가 깔끔하게, 예, 배송 드립니다. 지금 사이즈 비교해 드릴게요. 제일 위에 있는 게 저희가 가정용 소짜리로 판매하는 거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가정에서 드시기에는 괜찮아요. 근데 조금 큰 조기를 드시고 싶다. 이제 여기는 정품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파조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처가 조금 있어요. 파가 조금 있어요. 하지만 가정용에서 드시기에 선도는 전혀 문제 없다는 점. 그리고 이제 제수용으로 많이 나가는, 그리고 정말 큰 조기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어, 백미 조기가 있습니다. 먼저 아, 제일 이게 보통 십구에서 이십이거든요. 예, 지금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보통, 예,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가정용 소 사이즈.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십이 센티미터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백사십 미, 예, 맞습니다. 그리고 백미는, 어, 지금 한 이십육 센티미터 내외, 예, 되네요. 지금 굉장히 커요. 지금 이십육 센티미터 내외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지만 생선, 특히 조기는 일 센티미터만 커져도 굉장히, 어, 붙어있는 살이, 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 점 유의하셔서, 예, 구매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어, 세 가지 사이즈 제가 비교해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파조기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파조기 에, 사실철인 것 에, 같습니다. 문의 주십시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상 삼면이바다의 콥이었습니다.